예. 안녕하세요. 동국대 김상겸입니다. 제가 뭐 총론이라기보다 지금 뭐 뒤에 아마 또 세부적인 내용들을 교수님들께서 말씀을 해주실 거라서 일단 올해가 대선이 있고 정권이 또 바뀌면은 새 정부가 들어서면서 틀림없이 국민들한테 또 자신들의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부처 개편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매번 대통령이 바뀔 때마다 뭐 오 년마다 새로운 대통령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단임제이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정부 부처의 명칭도 바뀌고 조직 구성도 바뀌고 이러다 보니까 국민들이 사실 볼 때는 내무부에서 행정안전부, 행정, 어, 행정자치부, 행정안전부 이렇게 바뀌어왔습니다. 사실 뭐 내무부하고 행정 지금 안전부하고 특별하게 무슨 다른 영역에서 업무를 관장하는 것도 아닌데 왜 바꿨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원칙론적인 지금 입장에서 그런 말씀을 드리고 어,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여튼 어찌됐건 우리가 천구백팔십칠 년에 구 차 개정헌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지금까지 이제 다섯 명의 대통령이 그 정부를 구성해가지고 운영을 했습니다만, 매번 할 때마다 결국 끝날 때쯤 되면 다들 그 불만의 소리를 하고 결국은 실패작으로 끝나고 마는데 그 원인이 어디 있을까요? 이런 있는데, 결국은 헌법과 법률에 따라서 충실하게 하지 않고 정치적 의도로 정부를 구성했기 때문에 결국 실패로 끝나고 말았다는 겁니다. 뭐 우리가 항상 과거부터 우리 그 선조들도 말씀드린 위인설강이라든가 자기 어떤 정치적 목적을 위해서 하다 보니까 그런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주 그 직무 영역이 상이한 부처들 간에 통폐합을 시키는 아주 해괴한 일들까지 발생해서 부조화를 발생시키게 됨으로써 오히려 행정의 그 안정성이라든가 효율성을 떨어뜨리는 그런 문제가 발생합니다. 근데 이 우리가 지금 우리 국가 권력이 권력분립 원칙에 따라 입법, 사법, 행정으로 나눠져 있는 겁니다. 이 사법, 입법하고 달리 행정부는 이 법을 집행하는 기관으로서 국민 생활하고 직접적인 연관을 가지고 있고, 또 우리가 대통령제를 채택하고 있기 때문에 대통령을 수반으로 하는 행정부의 역할이 어느 국가 권력보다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명목은 이제 시대의 변화에 부응하고 국민의 어떤 야망을 갖다 수렴해가지고 정부 조직을 개편했다고 이야기를 하지만은 실제로는 자세히 들여다보면 정치적 목적으로 자기 이기주의, 자당 이기주의 내지는 어떤 집단 이기주의에 따라서 바뀐 경우가 대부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제가 거기서 들어봤습니다만 교육과학기술부입니다. 아주 이거 웃기는데 진짜 이게 교육인적자원부하고 과학기술부가 합쳐져 있는데 교과부가 보면 지금도 그 양부처 간에 합쳐진 공무원들 간에 서로 그 괴리감과 갈등이 남아 있습니다. 그 다음에 행정안전부 보면은 이 정보통신부를 해체하면서 일부 기능을 행정안전부에 이관하고 나머지는 방송통신위원회에다가 이관했는데 이렇게 분산을 시켰습니다만 결국은 정통부에 있던 소속된 공무원들이 행정안전부로 갔다가 거의 다 옷을 벗었습니다. 행정안전부의 전통적인 내무부 시절부터 있던 어떤 보수적이고 그런 어떤 배타적인 그 환경을 견디지 못하고 결국 옷을 벗었습니다. 이건 국가적인 손실이고 낭비라고 볼 수 있고, 세상에 행정안전부가 정통부 일을 하는 국가가 어디 있습니까? 이런 해괴망측한 일들을 매번 대통령이 당선되면 국민들한테 어필한다는 핑계를 대면서 벌리고 있는 것은 헌법을 무시하고 있는 아주 위헌적인 행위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또, 또 웃기는 거는 제가 이렇게 쭉 보면은 뒤에 그 우리나라 정부 조직법의 역사를 간단하게 정리해서 나왔습니다만 명칭을 수시로 바꿉니다. 새술은 새부대에 담으라는 속담을 실천하는 건지 모르지만 내용은 전혀 별것도 아닌데 명칭만 바꿔놓고 거기에 소속된 직무나 인간은 똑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일종의 정치적 쇼에 불과한 그러한 어떤 모습만 보이는 것이 아닌가 이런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우리 이 정부 조직, 특히 이제 우리가 행정부 조직을 말하는 거겠죠. 제가 행정부 조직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만 법적 근거와 문제점을 보면 그렇습니다. 우리 헌법에는 사장의 정부에 관한 장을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 절에 대통령, 이 절에는 행정부를 규정하고 있고, 그리고 행정부를 규정하는데 또 자세히 보면 국무총리제를 우리가 지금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그 밑에 행정각부에 관한 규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헌법 구십육 조는 행정각부의 설치, 조직 및 직무 범위는 법률로 정한다 해서 행정부 조직의 법정주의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사법부 조직인 법원 조직 법정주의를 규정한 헌법 백이 조 삼 항하고도 다 연계돼서 이 국가 권력의 그 직무나 사무를 배분하는 원칙에 따라서 이 법률 법정주의를 채택하고 있는데요.
이게 왜 그러냐면 결국은 이 <clears throat> 행정각부 설치나 그 조직을 구성하고 하는 것이 결국 국가에서 가장 본질적인 사안이라서 결국 입법자에게 그 어떻게 보면 그 의회 유보 원칙에 따라서 맡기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부 조직법이 우리가 이 탄생한 게 언제냐면 헌법 공포하는 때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 우리 법 체계에서 핵심적인 정점에 있는 국가의 최고기구인 헌법과 함께 정부 조직법이 출범을 했는 거고요. 초창기에는 거기에 제가 내려놨습니다만은 정부조직법 당시 십사 조에 내무부터 체신부까지 열한 개 부처를 만들었다가 사십구 년엔 보건부를 신설했습니다. 이게 이제 유엔의 당시에 기록을 보면 동거 때문에 그랬다는 거고요. 오십오 년에는 보훈부를 신설해가지고 보건부를 보건사회부로 개칭, 개칭했습니다. 이 제일 공화국에서는 이렇게 어떤 어떻게 보면 가장 어떤 전통적인 그런 어떤 정부 조직을 가지고 있었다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제이 공화국은 뭐 우리가 잘 아시는 것처럼 의원 내각제지만은 정부 형태가 크게 변한 건 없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천구백육십일 년 오일육 군사 쿠데타로 인해서 이제 그 새롭게 정부 조직법이 그 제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이제 이 주로 경제에다 초점을 많이 맞추다 보니까 건설부를 다시 설치하고 과학기술처, 그 이후에 이제 뭐 여러 부처들이 신설됐는데 칠십칠 년에 이제 동력자원부가 신설된 이후에는 우리가 제삼 공화국과 유신헌법에서의 정부 부처의 변화는 없었죠. 이건 아마 일 인이 장기 집권을 했기 때문에 부처가 그렇게 큰 변화가 없었다, 이렇게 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팔십 년에는 아시안게임하고 올림픽이 있었기 때문에 체육부 신설하는 게 특징이었고요. 우리가 소위 말하는 오공화국은 그게 특징이었었고, 그 이후에는 잘 아시는 것처럼 이제 뭐 다양한 형태로 다섯 명의 대통령이 번갈아가면서 정부 조직을 주물러 가지고 지네들 멋대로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명칭도 바꾸고 그랬습니다만 실제로 내용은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제 특이한 것은 부총리제를 폐지했다가 도입했다가 폐지했다가 하여튼 어떻게 보면은 별 수단과 별 짓을 다 하는 것을 이 정부 조직법을 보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사실 어떻게 보면 전체적으로 제가 쭉 보니까 결국은 이제 뭐 시대 흐름이나 사회 변화에 따라서 정부 조직에 대한 필요성으로 새로 추가하는 것도 있지만 결국은 전체적으로 볼 때 정치적인 어떤 의도를 통해 가지고 결국은 정부 조직을 구성해왔기 때문에 항상 거기에 대한 논란이 발생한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결국 문제점은 뭐냐, 결국 우리가 초창기에 정부 수립 후 초창기에는 주로 이제 경제나 국가 재정과 관련된 부처들의 변화가 있었고요. 후에 오면서는 이제 복지국가를 지향하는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사회문화 복지 분야에 있어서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만, 부처의 명칭은 수시로 바뀌었는데 사무 배분에 대한 원칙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정치적 판단에 따라서 그냥 아무렇게나 갖다 붙이고요. 이런 식의 어떤 그 부서, 그 정, 그 행정 각부를 조직하다 보니까 인사 갈등의 문제라든지 체계성을 상실하고 효율성을 떨어뜨리는, 그래서 국민 불신만 초래하는 부작용이 계속 발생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우리가 이 정부 조직 법정주의의 취지를 살리면서 개선해 나가야 될까 하는 문제입니다. 사실 정부 조직을 설치하고 운영하면 결국은 예산이 소요됩니다. 제일 중요한 건 오늘날 뭐 국가 재정을 어떤 식으로 운영하냐는데, 이게 곧 국민의 그 경제적 부담으로 작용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결국은 우리가 법으로 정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정부조직법이 매 정권마다 교체, 그 개정이 됐습니다만은, 근데 이게 또 보면은 단지 법률로만 정할 필요는 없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의 그 행정입법을 통해서 그 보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결국은 이 법정주의에 따라서 법에 정하는 그 범위 내에서 다 이해가 되는데요. 우리가 지금 이제 복지 문제가 정치권에서 화두가 돼가지고 다양하게 다룹습니다만, 어차피 뭐 선택적 복지든 무상복지든 뭐 다양한 복지에 그 수식어를 붙이면서 운영을 하지만, 이십일 세기의 국가가 국민의 삶을 책임지는 복지 분야에 대한 체계적인 행정조직이 필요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제가 거기에 잠깐 뭐 적어놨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이십일 세기에는 고도 정보의 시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뭐 우리가 갤럭시 에스 쓰리가 뭐 세계적으로 뭐 천만 대 이상 팔렸다면서 떠들고 있지만, 정말 우리가 이 정보통신의 시대에 국가 행정조직이 그것에 그 집중해가지고 하고 있는지는 의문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 부분을 우리 또 김민호 교수님께서 자세하게 말씀하실 거기 때문에 제가 더 이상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국가 행정사무를 관장하는 이 행정부 조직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은 뭐냐? 체계적이어야 된다.
사실은 보면은 우리가 헌법에 보면은 국군에 대한 규정도 있습니다. 그럼 국방부가 있어야 된다는 걸 의미하는 거겠죠. 그죠? 그리고 전반적으로 다 내정에 관한 그런 여러 가지 규정들을 두고 있으니까 내무부가 있어야 되고, 또 세계화 시대에 외국과의 관계를 원활하게 위해서 외교, 외무부가 있어야 되고, 외교 통상했는데 외무에는 통상도 다 들어가는 거예요. 무슨 한 국, 국, 저 국민을 갖다가 초등학생으로 보는지 외교 통상 그러면 앞으로 뭐 다른 거에 생기면 예를 들어서 뭐 교섭이나 출입하면 외교 통상 출입부라고 이야기할 겁니까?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제일 대표적인 게 문화체육관광부입니다. 문화부 안에 체육이나 관광이 다 포함되는 겁니다. 문화체육관광, 왜 예술부라고 그러죠? 문화체육관광, 예술, 영화, 음악부 뭐 이러지 계속 늘려가지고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국민을 기만하기 위한 잔머리 쓰는 데서부터 출발하는 것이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정부라는 게 국민에게 신뢰성을 줘야 되는데 항상 명칭이 바뀌어 수시로 통폐합만 이루어지다 보니까 비효율성, 그러니까 무책임. 왜냐하면 부처가 없어지니까 그 부처가 책임지고 있던 직무 분야가 사라져버리고 이관되지만 이관받은 부처에서는 아, 우리가 옛날에 그 부처가 아니었기 때문에 모르겠다. 이런 식의 아주 책임을 교묘하게 회피하기 위한 정치적 잔꾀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뭐 헌법에다가 이런 부처를 아예 명시해가지고 아예 빼도 박도 못하게 만들어야 된다지만 이미 헌법은 빼도 박도 못하게 다양하게 규정을 해놨습니다. 그런데 그거를 돌이켜보지 않으려는 그러한 어떤 몰상식하고 비법치적인 사고방식 때문에 그런 거고요. 결국 행정 역량을 투입해가지고 우리가 우리 국가의 목표를 달성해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결국은 기본적인 데서부터 출발해야 된다. 원칙에서부터 출발해야 된다. 그리고 사회가 필요하면은 그것을 수용하는 것도 있어야 되기 때문에 대부처, 뭐 대, 아니면 뭐 소정부 이런 이상한 정치적 논리를 전개하지 말고 국민을 위한 진정한 의미에 있어서 행정조직의 체계를 요구하고 있는 헌법의 이념에 따라서 그 기본 틀에서 벗어나지 않게 해서 정부 조직을 구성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법치주의적 사고로 정부 조직을 구성하는 것이 가장 필요하고 이 시점에서 국민이 원하는 것이다. 이걸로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